안녕하세요. 이천십칠 년 Reaching Out Church, 더불어 함께 가는 공동체 세미한 교회입니다. 오늘 처음 교회 오신 분들을 환영하며 예배 후 교제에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소식은 비나드 커피숍 grand open 감사 예배 소식입니다.
함께 손잡고 가세.
성도님들의 기도와 헌신, 물질로 세워진 비나드 커피숍이 오늘 오후 네 시 grand opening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장애인들의 직업 자립을 위해 세워진 비나드 커피숍이 지역사회와 한인 커뮤니티에 선한 그리스도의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이용 부탁드리며 grand opening을 겸한 감사 예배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 부르실 그날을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
두 번째 소식은 추수감사 주일 예배 안내입니다. 이천십칠 년 추수감사 주일 예배는 온 가족이 함께 드리는 예배로 다음 주일 오후 한 시에 드려집니다. 가족과 함께 하나님께 온맘 다해 감사하는 추수감사 주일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봉사자들을 위한 일부 예배는 여덟 시 삼십 분 비전 채플에서 드려지며 십일월 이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는 추수감사 안식 주간으로 새벽 예배와 금요 성령 집회는 드려지지 않습니다. 다음은 주요 단편 소식입니다. 팀키드 엔젤 마켓이 오늘 열두 시 삼십 분 램 예배실과 라이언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풍성한 잔치 될 수 있도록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스프라 영아부 십일월 모임이 오늘 이 부 예배 후 로고솔에서 모입니다. 십일월 모임에는 송민경 집사님의 영아기 영양과 이유식 꿀팁으로 강의해 주십니다. 유스 겨울 수련회 United Worship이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 캠프 코페스에서 있습니다. 일 차 등록은 십일월 일일까지며 부스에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향수예배 가을학기 마지막 예배가 이번 주 수요일 열 시 축제 예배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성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권사의 주최로 선교 자금 마련을 위해 김치 바자회가 오늘 체육관에서 진행됩니다. 성도님들 많은 구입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기타 광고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득한 예배 되시기 바랍니다. 세계와 미국과 한국을 그리스도께로 세미한 교회입니다.